요즘은 현금보다 카드가 더 익숙한 시대죠. 지갑에 현금이 없어도 신용카드 한 장이면 택시도 타고 커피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현금이 급하면 카드로 해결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 카드로 바로 현금을 빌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바로 신용카드 대출, 흔히 말하는 현금 서비스입니다. 앱에서 몇 번만 누르면 바로 입금되고 에이티엠에서도 즉시 인출이 가능하죠. 너무 간편하다 보니 며칠만 쓰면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편리한 만큼 이자율은 높고 사용 기록이 그대로 신용점수 하락으로 이어진다는 점이죠. 실제로 카드사 현금 서비스 금리는 연 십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잠깐 빌렸다고 생각했던 돈이 결국 몇 배의 부담이 되어 돌아오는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지만 신용카드 대출은 결국 카드사를 통한 정식 신용대출이에요. 즉 편리하게 쓸 수 있지만 그만큼 신용점수와 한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카드 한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방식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카드 한도를 활용한 모바일 상품권 현금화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본인 명의 신용카드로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하고 정식 등록된 매입 업체를 통해 판매하면 평균 오 분 안에 계좌로 입금되는 구조예요. 이건 금융권 대출이 아니라 이미 보유한 카드 한도를 현금처럼 전환해서 쓰는 방식입니다. 신용조회가 없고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아 신용점수 하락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무직자나 프리랜서, 혹은 이미 카드 대출을 이용 중인 분들도 안전하게 당일 현금 확보가 가능합니다. 단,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합니다. 비등록 개인거래나 고금리 유도 광고를 이용할 경우 수수료 과다, 입금 지연, 개인정보 유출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카드 한도는 남아있는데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현금 서비스 버튼을 누르기 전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의 공식 링크부터 확인해보세요.